다섯 명의 학생 A, B, C, D를 일렬로 세울 때 C, D가 이웃하게 설 확률을 물어보고 있죠. 그럼 확률은 뭐다? 전체 경우의 수의 특정 경우의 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죠. 근데 특정 경우의 수가 지금 뭐예요? C, D가 이웃하게 설 확률은 이라고 말하고 있어요. 그럼 먼저 전체 경우의 수를 구하면은 이 A, B, C, D가 일렬로 세울 때잖아요. 그럼 일렬로 어떻게 설 수 있을지를 생각해 보면 이 다섯 개의 자리를 세웠을 때 전체 경우의 수는 그럼 뭐예요? 첫 번째 학생이 A, B, C, D, E 중 다섯 명 중 한 명이 들어가는 거니까 첫 번째 경우의 수는 오, 두 번째는 나머지를 제외한 사, 세 번째는 또 두 명을 제외한 삼, 이, 일로 이 전체를 곱한 경우의 수가 얼마? 이십에 육십에 총 백이십이 전체 경우의 수다라고 얘기할 수 있고, 일부 C, D가 이웃하게 설 경우의 수는 뭐예요? C, D가 이렇게 한 묶음으로 묶었다라고 했을 때 C, D라는 한 묶음과 B, A, E를 어떻게 일렬로 세울지를 물어보는 문제죠. 그랬을 때 네 개의 자리를 이 네 개의 그룹을 어떻게 채울 수 있는지예요. 그럼 이건 어떻게? 첫 번째는 경우의 수는 사고 이유는 쭉쭉쭉 일씩 줄어가면서 얼마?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인데 이 씨디가 씨디 이렇게 순서로 쓸 수도 있지만 지금 디씨 이런 순서로 또 쓸 수 있겠죠. 그럼 이 두 가지 경우도 있겠구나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으니까 여기에 이 경우는 두 가지가 있다. 전체 이 경우는 두 가지가 있다라는 것을 곱해줌으로써 이 씨디가 이웃하는 경우의 수는 그럼 얼마다? 사십팔과 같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전체가 지금 백이십이고 전체가 백이십이고 특정이 사십팔과 같으니 그럼 이 경우의 수는 얼마예요? 십이로 나눠보면 사와 십이고 다시 이로 나눠질 수 있으니 오분의 이와 같다라는 것을 얘기할 수 있겠네요. 이 확률은 오분의 이와 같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